안녕하세요, 비비전입니다. 오늘은 짧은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의 차량은 타이어 공기압이 몇으로 세팅되어 있는지 혹시 아시나요? 제 차량은 아까 처음 영상에서 보여드렸다시피 삼십육 피에스아이 정도로 공기압을 이제 네 짝을 맞췄는데, 사실 뭐 네 짝 정확하게 삼십육을 맞추진 않았습니다. 약간 뭐 오차도 있다 보니까 약간 공기압은 다르지만 기본적으로는 삼십육 피에스아이를 기준으로 세팅을 해놨는데, 이 차량에는 몇 정도의 공기압이 적정한지 혹시 여러분들은 아시고 계시는지 어, 질문 드리고 싶습니다. 차량 제조사에서 권장하는 타이어 공기압 사이즈가 분명히 있을 텐데 F10 같은 경우는 운전석 쪽에 있습니다. 보시면 이런 그림으로 표시가 되어 있는데, 사실 요거를 유심히 보신 분들은 많지 않을 것 같아요. 뭐 저도 물론 그랬고, 차체에 붙어있는 그 공기압 기준으로 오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차량 공기압 같은 경우는 여러분께서 뭐 크게 신경 쓰시지 않는 부분일 수도 있어요. 근데 사실 타이어만 중요한 게 아니라 타이어에 맞는 그런 공기압 세팅이 중요한데, 대부분 뭐 그냥 타이어집에 가서 맞춰주는 대로 타실 거라고 생각이 되고, 저 또한 뭐 관심이 없었으니까요. 이번에 그 운전석 쪽에 있는 라벨 읽는 법을 여러분께 말씀드릴게요. 도어 쪽에는 뭐 여러 가지 정보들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제작 연도도 나와 있고, 차량의 그 공차 중량, 차대 번호도, 저도 사실 자세히 읽어보진 않아서 잘 모르는데, 오늘 유심히 보실 부분은 바로 이 부분입니다. 그리 사람 그림도 있는 것 같고, 네, 뭔가 좀 복잡하게 돼 있기는 한데 이걸 사실 저도 관심 있게 읽지는 않았어요. 근데 보시면은 사람 세 명이 있는 그림이 있고 다섯 명이 있는 그림도 있습니다. 요 세 명인 경우는 보통 하중을 받는다는 그런 가정을 한 상태에 공기압을 표시해주고 있고, 다섯 명 그림은 차량의 탑승 인원이 항상 가득 다섯 명을 태우고 탑승한다는 가정하에 이런 공기압들을 적어놨습니다. 그리고 여기 숫자들이 보여요. 숫자들이 총 뭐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는데, 이게 사실 다 타이어 공기압을 표시해 둔 표입니다. 근데 이 표를 어떻게 읽는지 여러분께 말씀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타이어 규격이 있습니다. 이백오십오에 오십오에 칠에 구십칠. 더블유는 요거의 속도 지수고, 앞에는 하중 지수죠. 구십칠은 삼십삼과 삼십육 세 명이 탔을 경우에는 그렇게 맞추라고 표현이 돼 있는데, 요 앞에 있는 삼십삼은 뭐고 뒤에 있는 삼십육은 뭐냐, 보시면 여기 자동차 모양이 있습니다.
자동차 모양에서 여기가 앞바퀴죠. 여기가 뒷바퀴입니다. 그래서 이백이십오에 오십오에 십칠에 구십칠이 그 앞바퀴 쪽에 달려있다. 그러면 삼십삼 기준으로 세 명 탔을 때 공기압을 맞추면 된다는 얘기고, 뒤에 세팅돼 있다. 그리고 세 명이 어, 타는 환경이다 하면은 삼십육에 세팅하라는 그런 표입니다. 그리고 요 이 콤마 삼이 있고 이 콤마 오가 있어요. 그래서 요게 뭔지 저는 좀 이해가 안 갔는데, 유럽에서 사용하는 그 콤마하고 우리나라에서 쓰는 콤마의 그런 사용법이 좀 다른 것 같은데, 우리나라 기준으로 하면은 이 점 삼 바가 되는 거고 이 점 오 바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삼십삼에 영 점 영칠을 곱하면은 이제 바 단위로 환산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삼십삼 곱하기 영 점 영칠 하면은 이 점 삼 바가 나오는 거고, 삼십육 곱하기 영 점 영칠 하면은 이 점 오 바가 되는 겁니다. 요게 소수점을 표시하는 그 콤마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이제 제 차에 적합한 그 압력이 얼마인지 확인을 해볼게요. 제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이사오에 사오에 열여덟짜리 타이어가 달려 있고 백 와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중지수가 백이고 속도지수는 Y죠. 이사오에 사오에 열여덟이 있습니다. 이건 근데 속도 하중지수는 구십육이고 속도지수는 Y라서 뭐 비슷하긴 한데, 어쨌든 요 기준으로 가는 게 저는 좀 더 맞는 것 같아요. 제 차량에는 보통 이제 많은 사람들이 탑승하진 않고 세 명 정도 탑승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차량의 그 앞바퀴 쪽에 있죠? 그러니까 요 앞바퀴 열에 있는 압력을 보면 됩니다. 그래서 적정한 공기압은 삼십이 피에스아이가 맞는 그런 단위로 어, 나오고 있네요. 그래서 앞 타이어는 삼십이 피에스아이 기준으로 맞추면 됩니다. 뒤에 타이어를 한번 볼게요. 뒤 타이어는 이칠오에 사공에 열여덟 사이즈고요. 그리고 속도 지수가 아, 여기 있습니다. 하중 지수, 하중은 구십구에 속도 지수는 Y죠. 요 기준을 가지고 또 뒤표로 가보겠습니다. 보시면은 이칠오 사이즈의 사공에 열여덟은 요 표밖에 없어요. 요 표밖에 없고, 이칠오 사이즈는 앞에 세팅되는 타이어가 없나 봅니다. 뒤에 세팅되는 타이어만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 표대로 세팅하게 된다면은 세 명 기준으로는 삼십이, 다섯 명 기준으로 본다 하면 삼십구 피에스아이입니다. 제 차량에 지금 삼십육 기준으로 공기압이 설정이 되어 있는데 사실상 과다하게 설정되어 있는 편이죠. 앞 타이어 같은 경우는 삼십이 피에스아이로 돼야 되는 거고, 뒤 타이어 같은 경우도 삼십이로 세팅하면 아무 문제가 없는 그런 압력인데, 뭐 심리적으로 좀 아, 삼십이 정도면 너무 무른 거 아니야 하는 그런 생각 때문에 제가 조금 더 많이 넣은 것 같아요. 압력대로 다시 맞추고 차를 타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뭐 삼십육이라고 해도 승차감이 튄다거나 딱딱하거나 뭐 그런 느낌은 전혀 없거든요. 세 명뿐만 아니라 뭐 네 명, 다섯 명 타는 일도 있기 때문에 뭐 저는 뭐 굳이 삼십이까지는 아니더라도 삼십육 정도로 놓고 다니는 게 적합할 것 같아서 그냥 삼십육으로 다닐 생각입니다. 여러분께서도 차를 구매하고 타이어 압력을 세팅하실 때 진짜 적합한 그 공기압이 몇인지 한번 차량에 있는 그런 표나 설명서를 통해서 확인해 보시면은 차량의 컨디션을 좀 더 끌어올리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뭐 대단한 내용은 아니었는데 이런 내용도 있다, 요걸 한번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